어머! 휘지 않았나? 휘지 않았겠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여러분, 제가 그 아이패드 시킨 게 왔어요. <laughs> 원래는 제가 아이패드를 쿠팡에서 사려고 했는데 쿠팡이 다 품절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고민하다가 공구만 시켰는데 이 주 뒤에 오는 거예요. 근데 어제 마지막 쿠팡 그냥 구경하러 들어갔는데 재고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. 바로 샀습니다. 저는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인가 사 세대? 오 세대? 샀고 십일 인치 샀어요. 일단 이게 아이패드인 것 같아요. 뜯어볼게요. 아, 너무 긴장. 아, 잠깐만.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이것도 뜯어볼게요. 이거 케이스인 것 같아요. 케이스. 이건 뭐지? 이것도 제 거 필름인 것 같아요. 아이패드를 뜯어봐야겠죠? 너무 차가운데? 와, 대, 엄청 차가워. 저 이거 쓸 거거든요. 여러분, 이게 아마 고속 충전기일 거예요. 일단 바로 붙일게요, 이거. 두 개 들어있네요. 전 이거. 여기에 알코올솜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알코올솜으로 한번 닦아줄게요. 이렇게 닦고, 이걸로 원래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할게요.
이렇게 잡아서 일단 케이스를 뒤에가 딱딱한 걸 샀어요. 오, 외관상 문제는 없습니다. 어, 잠깐만. 휘지 않았나? 휘지 않았겠죠? 켜볼게요. 안 휘었죠? 버튼 잘 누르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한번 한국어, 대한민국, 수동, 페이스 아이디 시작하기 해보겠습니다. 됐다네. 암호는 네 자리. 음, 전 전송하지 않을게요. 이거는 활성화됐다. 대박인데? 우와! 배경화면도 다 해야 되는구나. 아, 이거 굉장히 귀찮네. 일단 애플 들어가서 이거 깔까요? 여러분, 제가 시킨 애플 펜슬이 왔어요. 제가 이거를 해외 배송시켜서 십삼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엄청 빨리 왔어요. 제가 금요일에 시켰는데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엄청 빨리 왔어요. 뜯어볼까요? 옆에 동생이가 있답니다. 이건 어떻게 뜯어야 되는 동생? 이렇게? 여러분, 헉! 케이스는요, 여러분, 그 까만 색깔도 좋은데 굉장히 뭐가 잘 묻거든요. 조심해주세요. 조금 신경 쓰이긴 해. 뜯어볼까? 뜯어볼게요. 어, 참. 헉! 헉! 대박. 제조년일이 안 나와있네. 외국 거라 그런가. 일단 여기는 어, 이런 게 있어요. 저 펜촉을 시켰습니다. 커버를 시켰어요. 헉, 대박. 한번 해볼까요, 연결? 이거를 오! 오케이, 오케이.
자석이야?
어, 자석이야. 해볼까? 뭐 해볼까? Hello. Hi. 오. 오, 대박.
나도 자석하고 싶다. 나도 자석 한번 해보자.
응?
나도 자석 한번 해보자.
자석, 자, 여기 붙여봐. 붙였다. 응, 됐지, 붙었지. 케이스 끼고 있는데 잘 붙어, 여기 이렇게. 해봐. 오. 이렇게 하면 충전이 됩니다. 오, 대박인데? 헉, 여기다가 이렇게 끼울 수도 있어요. 너무 좋은 것 같아. 제가 이거를 껴보고 싶거든요. 하늘색 아니면 보라색. 보라색이 예쁘겠다. 망했어.
충전 안 된다.
응.
이거는 하지 않는 걸로. 제가 종이 질감 필름을 안 산 이유는 어, 펜촉이 빨리 딴다고 하더라고요. 어. 왜 이래 왜 이래. 아니야. 펜촉이 되게 빨리 딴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동생이 그린 거거든요. 제가 해볼게요.
뭐야?
됐죠? 엄청 너무 편한 것 같아. 안녕.